대관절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지금도 알 수가 없네, 사령관. 하지만 자네도 보다시피 이것도 꽤 살만한 곳인 것 같은데. 알아, 안다고. 캐나다는 사람보다 소가 더 많은 곳이지. 자, 이만 본론으로 들어가지. 중위가 상황을 설명해 줄 것이야.
방금 블라디미르가 시카고를 공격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제일 가까운 병력은 미시건호 건너편에 있습니다. 정보부에선 호수를 가로질러 상륙작전을 펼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처음은 있는 법이니까요. 행운을 빕니다, 사령관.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사령관 각하, 구축함은 아군 해상 전력의 핵심을 이룹니다. 어떤 해상 유닛도 구축함의 눈을 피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잘 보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내 거야.
유닛 승진.
출격 준비 완료.
항해 시스템 전진 전진. 전속 이동.
유닛 승진.
출격 준비 완료. 분사기 점화.
항해 시스템 이상 이동. 메인 엔진
어디로 갈까요? 날아볼까? 공중 이동 개시. 이동 개시. 공중 이동 개시. 분사기 점화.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전속 항행 이동. Yes, sir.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Yes, sir. 함정 건조 완료.
전속 전속 전진.
준비 끝.
전속 전속 이동.
이동. 메인 엔진 가동.
전속 전진.
Yes, sir.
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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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위치로.
항행 이동. 이동. 함정 항행 준비 끝. 항행 개시. 함정 건조 완료.
전투 위치로.
Yes, sir.
전투 위치로. 전투 위치로.
유닛 승진.
함정 건조 완료. 항행 개시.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공격 개시. 함정 준비 끝. 메인 엔진 함정 항행 개시. 전속 이동. 공격 개시. 작전 명령 하달 바람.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완료. 메인 엔진 전투 위치로. 메인 엔진 가동. 적 위치 포착.
적 위치 포착. 적 위치 포착. 방해 yes, sir. 전속 이동. 전속 이동.
Yes, sir. 전진, 전진.
함정 건조 완료. 건조 완료. 함정 작전 명령 메인 엔진 가동. 항행 개시. 적 위치 포착.
출동 준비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작전 명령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통신이 들어옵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사령관, 방금 시카고의 지역에서의 소련군의 동태에 관한 정보부 보고를 받았습니다.
항행 개시. 전투 위치로.
이것이 사이킥 증폭기입니다. 이게 작동하면 워싱턴에서 벌어졌던 일이 전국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보고입니다. 카빌 장군께서는 사령관께서 이걸 찾아내 파괴하기를 바라십니다. 건설 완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함정 준비 끝. 방해 시스템 전투 위치로. 작전 명령 함정 예 준비 끝.
유닛 승진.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준비 끝.
새로운 건설 옵션.
한판 붙어볼까?
작전 명령 하단.
건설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공격 개시.
유닛 손실. 새로운 건설 옵션.
일병 어디로 갈까요?
훈련 중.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승진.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Yes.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함정 메인 엔진 가동. 함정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유닛 승진.
네, 이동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발사구역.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Yes, sir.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전진. 전진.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일병 준비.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전진. 좋습니다. 좋습니다.
유닛 승진.
발사구역.
엔지니어링 분석 수리해줄까요? 다 준비돼 있다고요.
건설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사주 경계 철저.
건물 점령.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 완료.
한판 붙어볼까?
함정 건조 완료. 준비 끝. Yes, sir. Main 엔진 가동.
어디로 갈까요? 점화 출격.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로켓 분사기 점화. 출동 분사기 점화. 그럼 날아볼까? 분사기 점화.
건설합니다.
정렬합니다. 천천히 가볼까? 분사기 점화. 공중 이동 개시. 천천히 가볼까? 점화. 분사기 점화. 그럼 날아볼까? 천천히 가볼까? 분사기 점화.
수리 중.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로켓 보병 출동 완료. 로켓 보병 출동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잘 보입니다. 날아볼까? 출격. 분사기 점화. 출격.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연료가 분사기 점화. 로켓 분사. 날아볼까? 분사기 점화. 천천히 가볼까? 출격. 로켓 분사. 공격 개시.
건설 완료.
어디로 갈까요? 천천히 가볼까? 숨을 테면 숨어봐. 고사포가 너무 많아. 준비 완료. 천천히 가볼까? 넌 내 거야. 전원 출격. 점화. 로켓 분사. 넌 내 거야. 천천히 가볼까? 그럼 날아볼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준비 완료. 전진, 전진, 전진. 돌격.
건설합니다.
Yes sir. 유닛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완료. 속도 양호합니다. 좋습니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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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공격 개시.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속도 양호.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수리 중.
일병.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준비 완료. 확보.
건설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출동 준비 완료. 접근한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수리 중. 유닛 승진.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잘 보입니다. 출격 준비 날아볼까? 출격. 천천히 가볼까? 몽땅 없애버려.
건설 완료.
점호 출동 준비 완료. 속보로. 전진. 속보로. 연료가 가득합니다. 전원 점화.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유닛 reporting 준비 완료. 전진, 전진, 전진. 위치 확보.
출격 준비 완료. 땅 없애버려.
Unit reporting. Yes sir. 완료. 개시.
정렬합니다. 천천히 가볼까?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네, 공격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공격 개시.
구조물 점령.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좋습니다. 이동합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위치 확보. 공격 개시. 발사구역 확인.
유닛 손실. 유닛 승진.
로켓 포병 날아볼까? 완료. 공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진격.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속도 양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잘 보입니다. 분사. 천천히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보인다. 어디로 갈까요? 정렬합니다. 정렬합니다.
유닛 reporting. 좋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없애버려. 목표로 연료가 가득합니다. 로켓 포병 출동 완료. 어디로 갈까요? 이동 개시. 출격 준비 완료. 날아볼까? 천천히 가볼까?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잘 보입니다.
1차 목표 달성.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놈들은 공격을 눈치채지 못했어요. 훌륭해요.
쥐새끼 같은 미국 놈들아, 너희가 어디에 있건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쥐새끼처럼 아무 곳이나 침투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말이다. 게임은 이미 끝났어. 난 지금 네가 구했다고 생각하는 도시에 있어. 사이킥 증폭기를 부셔버렸으니 이제 이 도시는 쓸모가 없게 됐어. 위대한 어머니, 러시아의 힘을 보여주마.
미션 성공!